집에 있는 조미김 준비했다. 조미김으로 할수있는 간단하고 맛있는 3가지 요리 만들어봤다. 첫 번째는 든든한 김 야채죽. 먼저 육수를 올리고 국물멸치 12마리, 다시마 손바닥 크기 1장, 물 1.25리터 붓고 중불로 끓여줬다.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30분 끓이고 불을 꺼줬다. 그 다음 대파 3분의 1개는 슬라이스해서 볶음팬에 담고 양파 4분의 1개는 새끼 손톱 크기로 작게 썰었다. 당근 4분의 1개는 0.3으로 편 썰어서 같은 두께로 채 썰고 작게 썰어줬다. 팽이버섯 100g은 1.5cm 길이로 썰고 조미김 2팩을 엄지손톱 크기 정도로 썰어줬다. 중약불에 팬 올려서 식용유 1스푼 두르고 달달 볶아서 파기름 내주고 파향이 올라오면 양파, 당근 넣고 볶아서 반 정도 익으면 팽이버섯 넣고 섞어주고 후추 약간, 소금 2꼬집, 팽이가 숨이 죽으면 햇반 2개 넣고 밥알을 잘 풀어줬다. 다 된 육수는 걸러서 모두 부었다. 골고루 저어주고 간은 국간장 1스푼, 계란 1개 넣고 잘 풀어서 썰어놓은 김을 넣고 잘 저어서 섞어줬다. 마지막에 간보고 소금 2꼬집 넣고 불을 꺼줬다.
그릇에 담아서 감칠맛이 풍부한 김 야채죽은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 식사였다. 두 번째는 맛있는 김국수. 오이 3분의 1개는 0.3으로 편 썰어서 같은 두께로 채 썰고 소금 2꼬집 넣고 절여줬다. 통마늘 1개 다져서 무침볼에 담고 양념은 진간장 1스푼, 설탕 3분의 1스푼, 구수한 들기름 2스푼 넣고 잘 섞어줬다. 물이 끓어오르면 국수 1인분 삶아주고 물에 차게 헹궈서 식혀주고 물기를 털어냈다. 통깨 1스푼은 반 정도 으깨줬다. 국수를 무침볼에 담고 절여진 오이는 물기를 살짝 짜서 담았다. 깨소금, 조미김 한 팩은 잘게 썰어서 넣어줬다. 국수를 잘 버무려서 섞어주고 접시에 담았다. 입에 계속 당기는 맛, 김과 들기름의 풍미가 좋다. 세 번째는 김 무나물. 무 450g을 0.4cm로 편 썰어서 같은 두께로 채 썰었다. 볶음팬에 담고 통마늘 3개도 다져서 담았다. 쪽파 5개는 4cm 길이로 썰고 굵은 머리 부위는 반을 갈라줬다. 팬을 중약불에 올려서 식용유 1스푼, 들기름 2스푼 넣고 지글지글 소리가 나면 달달 2분 정도 볶아서 소금 2꼬집 넣고 밑간, 뚜껑 닫고 약불로 7분 정도 뜸을 들였다.
뚜껑 열고 국간장 1스푼과 반 스푼, 쪽파 넣고 잘 섞어주면서 수분을 날리고 무가 충분히 익으면 불을 꺼줬다. 조미김 2팩은 1cm 두께로 썰어서 넣고 잘 섞어줬다. 접시에 담아서 통깨 살짝. 구수한 김 무나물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맛있다.